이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기까지 얼마나 많은 분들이 희생해서 이 땅을 지켰는가.
진정한 예우와 경의는 없었고 쇼에 불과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밝은해 광장의 김휘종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얼마 전 625 전사자 147명의 유해가 70년 만에 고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저도 잠깐 봤는데 그 행사는 솔직히 참으로 멋졌습니다. 멋진 연출로 의미가 더해졌습니다. 그러나 알고 보니 말 그대로 연출로 만든 멋진 쇼였습니다. 그들이 잘하는 쇼에 불과했습니다. 전날인 6월 24일 70년 만에 고국 땅에 내리는 그 순간에 누가 그들을 맞이하는지도 모를 뿐 아니라 25일 저녁 행사를 위해 유해는 무대의 소품이 되어 이리저리 옮겨짐을 당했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70년 만에 돌아오는 유해가 주인공이 아니라 비행기와 미디어 사파드가 주인공이었습니다. 비행기에 비춘 불빛으로 하는 멋진 분장쇼였을 뿐입니다. 자유대한민국을 위해 피 흘리신 그들에 대한 진정한 예우와 경의는 없었고 다만 정권의 진정한 쇼를 위한 장치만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모든 것이 정권을 위한 소품이고 국민은 볼거리를 제공하여 현혹하는 대상에 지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대통령이 되시기 전에 전사자 발굴 유해 현장을 찾으신 적이 있습니다. 2012년 9월 25일 강원도 양구의 625 전사자 유해 발굴 현장을 찾아 이분들이 없었다면 오늘날 우리가 존재할 수 없었고 대한민국도 어떻게 됐을지 모른다 라고 하시며 국군 전사자들을 추모하셨습니다. 그리고 유해 발굴 활동을 하고 있는 장병들을 격려하셨습니다. 그때 모습을 잠시 보겠습니다.
연필 같은 한타스 같은 예, 그렇습니다.
갖고 있던 거고, 요 총알은요?
똑같은 겁니다. 예, 국민한테 알리는 것도 너무 중요해요.
아, 맞아요.
예.
예, 그것도 못지않게 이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기까지 얼마나 많은 분들이 희생해서 이 땅을 지켰는가. 그거를 우리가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끝까지 나라를 위해서 희생한 분들은 우리가 끝까지 찾아서 보답을 해야 된다. 이제 그런 의미에서 유해 발굴단이 하고 계시는 일이 정말 소중한 일이고.
호국 영령께 대하여 경례!
앞을 내려줘. 먼저 내려줘.
끝까지 한 분이라도 뭐 그런 정신으로 지금 하고 계시겠지만은 오늘의 우리 대한민국 또 우리가 있게 해준 분들이다 하는 마음으로 많이 힘드시지만 끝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후 2015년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전사자 유해 발굴 사업을 박근혜 정부의 국정과제로 채택하셨습니다. 전사자 유해 발굴 사업이 박근혜 정부의 국정과제로 채택되면서 명예로운 보훈을 모토로 조직 보강, 증편, 감식시설 확충, 법령 개정 등 본격적인 사업으로 발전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대한민국의 초석을 만든 그분들의 희생이 명예로울 수 있도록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노력하셨다는 것을 말씀드리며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후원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